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포퓰리즘은 대중영합주의라고도 부르는데 대중에 기반한 대중들이 요구하는 부분을 정치의 기반으로 삼는 정치사상인데요. 이거하고 반대되는 개념이 특정 집단, 소수 엘리트들을 중심으로 권력이 행사되고 통치가 이루어지는 엘리트주의입니다. 원래 포퓰리즘이라는 단어 자체는 부정적인 것도 아니고 민주주의 정치 시스템하고 더 잘 어울리는 사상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포퓰리즘은 정치계에서 국민들의 인기만을 얻기 위해 나쁘게 활용되는 경우가 더 많아서 현재는 부정적인 의미로 흔히 쓰입니다. 재정 여력 이상의 선심성 퍼주기 정책을 펼쳐서 국가 경제를 더 망친다던가 대중들이 가진 증오 등을 활용하면서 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초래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포퓰리즘 때문에 경제가 거의 망가졌던 국가가 다시 눈에 띄게 경제를 회복하게 되면서 언론에 종종 등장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나라 이야기를 좀 해보면서 지금의 우리와 어떤 점이 다른지 또 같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선거를 치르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느끼셨겠지만 여권은 물론이고 야권도 마찬가지로 여야 할 것 없이 상황에도 맞지 않는 지역 개발 사업부터 어떤 특정 분야에 대폭적인 투자금을 지원하겠다는 등 각종 포퓰리즘 정책이 엄청 남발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매 선거를 거듭할수록 시간이 갈수록 강도가 더 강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사실 요즘 또 전국민 25만원 지원이니 하는 이야기도 이제는 정치권에서 습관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나오는데 정치권도 국민도 갈수록 이런 포퓰리즘에 익숙해져 간다는 의미기도 하죠.
네, 이러한 모습은 사실 여야 할 것 없이 다 똑같은 행태입니다. 당장 국민들한테 돈 얼마를 직접 주겠다는 정책만이 포퓰리즘 정책이 아니라 지금 상황에도 맞지 않는 정책을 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는 이유로 다 해주겠다고 내세우는 공약도 이것도 엄연히 다 포퓰리즘 정책입니다. 그런데 이런 포퓰리즘적인 정책 기조는 우리도 우리지만 미국, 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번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런 포퓰리즘적인 정책이 힘을 얻는 시점이 대개 어느 때냐면 보통은 나라 경제가 어려울 때 사람들이 살아가기가 팍팍한 시점에 대개는 이런 포퓰리즘 정책이 남발되면서 강화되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 하지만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포퓰리즘 정책이라는 게 당장은 달콤하고 듣기 좋고 좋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악순환을 부르는 정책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기본적으로 벌어들이는 소득 수준 규모에 비해서 더 많은 돈을 지출하는 구조로 정책이 남발되기 때문에 정부 재정을 갈수록 더 악화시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더 많은 지출이라도 나중을 위해서 효율적으로 쓰이기만 한다면 필요하겠지만, 그런데 이 목적 자체가 대중의 인기를 위해 쓰이는 거기 때문에 돈도 돈이지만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쓰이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포퓰리즘 남발은 대중들의 더 많은 포퓰리즘 욕구를 자극하기 때문에 나빠지는 경제 상황에서 들어오는 세금은 주는데 갈수록 써야 할 곳, 돈을 쓰고 싶은 곳은 점점 더 늘어나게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러다 보면 또 정부 빚은 더 늘어나게 되고 남발된 재정이 인플레이션을 심화시키고 또 이자율을 올리고 침체로 소비 투자가 위축돼 세수를 더 감소시켜 또 정부가 더 많은 빚을 내는 그런 악순환을 가중시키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국가 경제가 헤어나오기 힘든 그런 늪에 빠져버리는 거죠.
네. 아무튼 전형적으로 이런 코스를 밟은 나라가 남미 국가인 건 잘 아실 텐데요. 현재 남미 같은 경우는 포퓰리즘 남발로 재정 파탄과 만성화된 인플레이션에 빠져서 헤어나오기가 힘든 상태죠. 그리고 유럽 국가 중에도 포퓰리즘 정책의 남발로 나라 재정이 완전 망가졌던 대표적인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예요.
2010년대 초반에 그리스 경제가 완전히 엉망이 돼버렸잖아요. 그마저도 EU 차원에서 지원을 해줬으니까 그 정도라도 유지한 거고,
네. 그런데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그리스 경제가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아져 있습니다. 예전에 유럽 재정위기 때 한창 엉망된 그때 그리스에 비해서 지금은 상당히 많이 회복이 된 상태예요. 물론 뭐 다른 선진국들하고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그리스의 예전 그 당시 최악의 상황하고 비교했을 때는 현재 세계 경제가 안 좋은 환경적으로 경제가 회복되기에 불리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그리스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점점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스가 국가 신용등급이 2010년대 내내 정크 등급이었는데 점점 올라오다가 작년에는 12년 만에 드디어 투자 적격 등급까지 올라왔습니다. 세계 3대 신용평가사 중에 하나인 스탠다드 앤 푸어스에서 작년에는 그리스 경제를 기존 전망치인 안정적에서 긍정적으로 변경하기까지 했습니다.
해외 자본들 투자도 늘었겠네요.
네, 당연히 국가 신용도가 올라간 만큼 그리스에 대한 주식이나 채권 투자도 늘었고 투자 유치도 늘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1조 4천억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화이자도 1조 원에 가까운 연구 허브를 구축하고 있고 시스코, JP모건, 메타 등도 그리스에 직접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요. 포퓰리즘으로 인해 경제가 완전 망가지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 빠져나갔던 그런 그리스에 이렇게 해외 자본들이 다시 돌아왔다는 건 그리스 경제에 굉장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리스 경제가 많이 좋아지긴 한 모양이네요.
네, 그렇다고 지금 그리스 경제가 엄청 호황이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사실 아직도 많은 부분에서 경제가 좋다고 보기에 부족한 부분이 많기는 한데, 근데 이 부분에 포인트를 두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스는 정치도 사회도 국민도 포퓰리즘에 중독됐던 나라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포퓰리즘에 한번 빠지게 되면 계속된 악순환을 반복하고 헤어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단순히 경제위기가 생겼다가 회복한다는 그런 의미하고는 차원이 완전 다른 문제입니다.
그쵸. 포퓰리즘이 경제가 성장할 수 없게 사회 구조적으로 족쇄가 돼버리니까.
네, 그래서 포퓰리즘으로 경제가 망가졌던 나라가 회복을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든 건데 그리스는 회복을 하고 있다는 게 그게 의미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포퓰리즘에 빠져서 부도까지 났던 나라가 사회 구조적으로 성장하기는 굉장히 힘든데, 그런데 그런 그리스가 이런 회복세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네, 사실 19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그리스는 경제 성장률도 잘 나오고 나름 제조 산업의 기반도 있었어요. 국가 재정 측면에서도 괜찮은 나라였고요. 그런데 그리스도 당시 오일 쇼크로 야기된 스태그플레이션 태풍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요. 그렇게 서민 경제가 어려워진 그 시기에 그리스가 포퓰리즘의 맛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 정부는 1980년대부터 1990년대 중반까지 국민이 원한다면 뭐든지 다 해준다는 정책을 펼쳤는데요. 출퇴근 시간에 대중교통을 무료로 해주고 무상교육에 무상의료, 여기에 국가에서 월세 제공까지 당시 국민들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 마구잡이식 복지 확대 정책을 막 남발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리스의 국가 채무 비율은 폭등하게 됐고요. 그런데 이 포퓰리즘 정책이 가진 가장 무서운 문제가 이게 한번 맞들이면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겁니다. 국민들은 나라에서 기존에 원래부터 해주던 정책이라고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걸 다시 끊기는 거의 불가능한 거죠. 그러다 보니 이런 포퓰리즘적인 정치 행태가 점점 더 극심해지면서 그리스 재정위기가 터졌던 2010년까지 이게 이어지게 됐는데요. 나중에는 그리스의 포퓰리즘 정책이 어느 정도까지 남발이 됐냐면 한 예로 당시 국내 대학에 못 들어간 학생을 나라 세금으로 장학금을 줘서 해외 유학을 보내는 정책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해외 유권자들 같은 경우에는 투표하러 국내 들어오라고 정부 재정으로 비행기표까지 제공해줄 정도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당시에 그리스 정부에서 이렇게 방만하게 정부 지출을 늘리다 보니까 비효율과 부정부패가 만연해지고 사회 부조리 문제가 급증하게 됐습니다. 국가 정부 예산이 공직자들 개인 정치 자금처럼 쓰이고 부정축재의 수단이 됐고요. 그리고 이때 유독 국민들의 탈세 문제도 많이 심각하게 됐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이렇게 받는 데만 익숙해진 국민들이 얼마나 세금을 똑바로 내겠어요. 북유럽처럼 자신들의 복지가 납세에 기인한다는 그런 사회적 통념이 자리 잡은 나라하고는 체질적으로 달라요. 받는 데만 익숙해져 있고 납세에 대한 인식 수준은 낮았는데요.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당시에 이런 일까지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스가 지중해에 접해 있는 나라로 섬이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세청 같은 기관에서 탈세한 세금 징수하려고 섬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때마다 섬에 있는 마을장이 마을 사람들한테 지금 국세청에서 세금 거두러 왔으니까 다 숨으라고 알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당시에 돈 좀 있다 싶은 사람들은 세금을 피해 돈을 다 해외로 빼돌려서 개인 국외 자산이 굉장히 많은 나라 중에 하나가 당시 또 그리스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사회 전반적인 인식 자체가 세금 똑바로 내면 그 사람만 완전 바보 취급받는 그런 분위기였다고 해요.
그렇게 쭉 이어져 오다가 유럽연합 전체에 위기까지 초래한 문제아 국가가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성 재정적자 상태로 국가 부도와 유로존 탈퇴 위기까지 몰렸던 그리스가 지금은 어떻게 경제를 회복해 나갈 수 있게 됐을까요? 답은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한 방법인데, 근데 또 이걸 현실적으로 보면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는 방법인데요. 답은 강도 높은 긴축과 구조조정 정책이었습니다. 물론 나라가 붕괴되는 경제위기를 겪고 난 뒤에야 한 경제개혁이지만 어쨌든 높은 수준의 허리띠를 졸라매는 구조개혁을 실시한 게 그 답입니다. 이게 사실 들어보면 알겠지만 가능할까 하는 이야기일 거예요. 그리스는 대표적인 포퓰리즘 정책으로 지적됐던 무상의료를 사실상 철폐하고 노동조합 70%에 달하는 여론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헌법상의 예외 조항을 발동시켜서 연금개혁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긴축정책의 일환으로 대대적인 복지정책 구조조정도 단행하게 됐고요. 이 과정에서 연금제도는 이미 대부분이 개편이 됐어요.
근데 이게 말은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가능합니까? 그동안 이런 복지에 기대 산 국민들은 삶의 수준이 훨씬 낮아질 텐데.
맞아요. 그냥 봐도 불가능하죠. 제가 봐도 그래요. 그럼에도 한 겁니다. 근데 이전에 누리던 복지는 세금이 아니라 빚으로 누린 거였잖아요. 앞에서 말했지만 그래서 그리스 사례가 더 의미 있다는 거예요. 비효율을 걷어내기 위해서 뼈를 깎는 일을 한 거예요. 그 결과로 이제 그리스 경제가 회복세를 보이게 됐는데요. 그리스의 GDP 성장률은 지난 2021년에 8.4%까지 성장하게 되고요. 그 다음 해인 2022년 같은 경우에도 6% 가까운 성장을 기록하면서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게 되는데요. 유로존 평균을 능가하는 성장률을 기록한 거예요. EU 통계청에 따르면 그리스는 2022년 기준으로 재정수지 흑자를 기록한 데 이어서 은행들의 부실 대출 금액 비율도 2016년에는 50% 이상에서 이제는 10% 미만 수준까지 떨어뜨린 상태라고 합니다. 게다가 팬데믹 기간 동안에 206%까지 치솟았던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도 지금은 161%까지 낮춰서 지난 2012년 이후로 가장 낮은 수준이 됐습니다. 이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의 부채 하락률이라고 해요. 실업률이 여전히 높은 건 사실이지만 2015년 30%에 근접했던 실업률이 지금은 10% 초반까지 떨어졌어요.
야, 그냥 들으면 굉장히 많이 건전성이 좋아진 것 같긴 하네요. 이게 고강도의 구조조정을 한 결과네요. 군사를 빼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리스 사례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제 경제가 어려우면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정부에서 지원금을 풀어서 도와준다, 지원해준다, 뭐 다 해준다 이런 식으로 정부의 포퓰리즘 정책에 초점이 몰리기 마련인데요. 예를 들어 개인으로 봤을 때 소득이 줄어들고 상황이 안 좋아진다면 당장 불편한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먼저 돈을 빌리고 지원금을 받는 게 우선이 아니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자신의 줄어든 소득 수준에 맞게 기존에 누리던 삶의 방식을 구조조정하는 게 더 맞는 선택입니다.
그게 맞는 거죠.
네. 근데 그 과정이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기존에 누리던 걸 포기해야 할 게 너무 많으니까요. 그리고 사실 하기 싫은 부분도 너무 많고요.
그런데 본질적으로 상황을 극복하고 문제를 해결한다는 차원에서 보면 구조조정은 결국은 자신한테 굉장히 좋은 효과로 다가오게 되고 나중을 위해서라도 이게 훨씬 더 바람직하고 좋은 거예요.
그런데 누구든 사실 이 구조조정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여건은 안 되는데 지금 누리고 있던 거 포기하기는 싫고 너무 싫으니까 결국에는 못하는 거고, 그게 결국 악순환을 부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더 나은 나중을 위해서 지금 견뎌내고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필요한 건 당장 부동산 PF뿐만이 아니라 비효율이 만연한 전 영역에서의 구조조정입니다. 그런데 구조조정은 고사하고 오히려 포퓰리즘이 강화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런 분위기 속에서 최근 그리스 사례가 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정부는 다 방법이 있고 뾰족한 수가 있는 것처럼 맹신하는 분도 계신데 지금 세수가 부족한 정부가 빚내서 적자 재정하는 것도 한계로 가고 있습니다. 작년에만 세수 펑크가 56조 났습니다. 어차피 정부도 결국은 우리한테서 다 세금 걷어서 대신 일하는 총무일 뿐이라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